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기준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신퓨처스 코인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방금 전까지 이십 원을 강하게 터치하면서 단타 매매에서 아주 중요한 구간을 돌파했는데요. 현재 자리에서의 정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주시면 보유자 맞춤 전략이나 타점 분석도 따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무리하게 진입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체크해보세요. 자, 그럼 먼저 오늘 흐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신퓨처스는 시월 이십이일 오전 십육 점 칠 원에서 출발해 단시간에 이십 원까지 상승하면서 최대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분봉 기준으로 오전 열 시 이십 분부터 매수세가 집중되기 시작했고 열 시 삼십 분경엔 이십 원 선을 단숨에 돌파했죠. 거래량도 평소 대비 수십 배가 넘는 수준으로 폭증했습니다. 이 정도 흐름이라면 단순한 투기보다는 세력성 자금이 유입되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이 위치한 십구 점 칠 원 부근은 과거에 저항선이 형성됐던 자리입니다. 이미 한 차례 윗꼬리를 달면서 이십 점 사 원에서 저항을 맞은 상황인데요. 이 구간에서 매물 소화가 되느냐가 앞으로의 방향성을 가늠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만약 이십 원 이상에서 안착에 성공하고 이십일 원 이상에서 양봉 마감까지 나와준다면 추세 전환 가능성도 충분히 점쳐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지금이 단기 고점일 경우엔 다시 십팔 점 오 원 부근까지 눌릴 수 있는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 흐름이 단발성 이벤트인지 아니면 초기 시그널인지가 중요해지는데요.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확인된 호재 뉴스나 상장 이슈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몇 커뮤니티에서는 신퓨처스의 메타버스 연계 개발 이슈나 기술 제휴 루머가 돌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루머가 실제 호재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과거에도 세력 매집, 시세 분출, 뉴스 공개라는 패턴이 반복된 사례들이 많았던 만큼 이번 흐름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하나, 오늘 가장 주목할 포인트는 저가에서 거래량이 증가했다는 점입니다. 오전 아홉 시 이전까지는 뚜렷한 움직임이 없었는데 아홉 시 이후부터 점진적으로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고 열 시 이후부터는 폭발적인 거래량 증가가 나타났습니다. 이건 단순히 기존 보유자들의 매수가 아니라 외부 자금 유입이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경우 당일 조정 후에 다시 이십이 원에서 이십오 원 구간 테스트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무작정 기대만 가지고 접근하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당일 급등 이후엔 이익 실현 매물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고 특히 이십 원 이상 구간에서는 차익 실현 세력의 매도 물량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는 추격 매수보다는 보유자 중심의 전략 재정비가 필요합니다. 신규 진입자라면 눌림 이후 방향 확인이 선행되어야 하고요. 이런 타점 전략은 개인마다 리스크 허용 범위나 접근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한 가이드는 영상 상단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따로 문의주세요. 신퓨처스의 구조를 보면 아직 전체 유통량 자체가 적고 실시간 유동 물량도 제한적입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단기 급등과 급락이 매우 자주 발생할 수 있고 심리적인 대응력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타이밍입니다. 특히 세력이 가격을 잡고 흔드는 패턴이 나타나는 시기엔 손절 기준 없이 진입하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럴 땐 매수보다도 관망과 분석이 우선입니다. 타점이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들어가면 고점 물림 가능성도 상당히 큽니다. 그럼 이제 전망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만약 신퓨처스가 이십 원을 지지선으로 전환하고 추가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다음 저항은 이십삼 원에서 이십오 원 구간입니다. 과거 이 가격대는 하락 추세에서 장기 매물대가 형성됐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곳을 돌파하면 중기 상승 파동으로의 전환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반면 이십 원 돌파에 실패할 경우엔 지지선은 십팔 원대로 내려오게 될 겁니다. 이 구간에서 횡보하는지 여부가 매우 중요한 기준이 되겠죠. 더불어 오늘 같은 급등 흐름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신퓨처스는 단타 트레이딩 관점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단기 급등 코인을 추적하는 자동 매매 시스템에도 포착되기 시작했고 알고리즘 기반의 매매 자금 유입 가능성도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럴 땐 특정 캔들 패턴에 따라 순간적으로 강한 변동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초단기 트레이딩 전략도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신퓨처스는 현재 초기 파동이 시작된 상태입니다. 아직 추세 전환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거래량 증가와 기술적 돌파가 맞물린 자리인 만큼 관찰 가치가 충분히 있는 종목이에요. 기존 보유자는 손절과 익절 기준을 명확히 세우고 대응하셔야 하고 신규 진입자는 다음 눌림 구간이나 조정 이후 패턴을 확인한 다음 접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영상만으로 모든 전략을 다 설명드리긴 어려운 만큼 정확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따로 문의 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는 전략으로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어떠셨나요? 도움 많이 되셨을까요? 그런데 앞으로 말씀드릴 잠깐의 설명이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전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강력한 기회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냥 흔한 기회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말 그대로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냥 번호 같지만 아닙니다. 이건 투자 세계로 들어가는 문, 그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자, 요즘 투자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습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죠. 뉴스는 매일 쏟아지고 차트는 복잡하고 올라갈지 떨어질지 감도 안 오는데 그 와중에 뭘 사야 할지 몰라서 그냥 지나친 적 많을 겁니다. 그러다 나중에 가격이 쭉 올라서 아, 그때 살 걸 하면서 후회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 저는 그 후회를 없애드리려고 이걸 준비했습니다. 보시면은 쉽고 간단하게 문자로 기회라고 전송이라고 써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그 번호로 문자 하나를 보내는 것. 정말 그게 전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만을 위한 구독자 전용 정보가 날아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정보가 아니라 단독 공개라는 겁니다. 이미 다 퍼져서 늦은 정보가 아니라 지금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살아있는 정보입니다. 또 보시면 매일 이십사 시간 추천, 실시간 종목 대응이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게 말이 쉽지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점심 먹고 있을 때도, 갑자기 시장이 출렁이는 그 순간에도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마치 옆에서 투자 고수가 지금 들어가야 한다, 지금 팔아야 한다라고 속삭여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실제로 어떤 정보가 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캡처를 보시면 오늘의 인기 유망 코인 추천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종목명이 소폰이라고 하면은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가 다 적혀 있고 추천 사유까지 나와 있습니다. 왜 이 코인을 사야 하는지, 지금 어떤 흐름인지, 거래량은 얼마나 터졌는지, 기술적 반등 신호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분석해서 전달합니다. 그냥 사라, 팔아가 아니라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이유를 설명해 주기 때문에 신뢰도가 다릅니다. 여러분이 이런 정보를 혼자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루 종일 차트를 들여다보고 뉴스 기사 하나하나 읽고 거래소 데이터 다 뒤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건 그 모든 과정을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은 문자 한 통만 보내고 알림을 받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대응하면 됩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이 서비스가 구독자 전용이라는 점입니다. 아무나 받을 수 있는 정보라면 그건 이미 가치가 떨어진 정보입니다. 모든 사람이 알게 되면 이미 늦은 거죠. 그래서 이건 정말 한정된 사람들에게만 제공됩니다. 혹시 이렇게 좋은 걸 왜 공유하냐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함께 성장하려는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보고 그 경험이 쌓이면 더 오래, 더 깊게 함께 갈 수 있고 서로에게 더 큰 이익이 됩니다. 이용 규칙도 명확합니다. 무분별한 공유 금지. 왜냐하면 진짜 필요한 사람들에게만 정보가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그냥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단톡방이 아니라 프라이빗 클럽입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좋은 정보라도 하루 늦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 속도를 중요시합니다. 매일 이십사 시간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이밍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게 너무 쉽다는 겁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도 없고 별도의 앱 설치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면 됩니다. 내용은 단 두 글자, 기회. 그게 전부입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걸 통해 수익을 보고 있고 그 결과 계좌 잔고가 달라지고 투자에 대한 자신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 번의 선택으로 흐름이 바뀌는 경험을 이미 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저하는 그 짧은 순간에 누군가는 이 정보를 받고 매수 버튼을 누르고 있을 겁니다. 그 사람이 수익을 챙길 때 여러분은 또 뉴스만 보면서 부럽다 하고 있을 건가요? 투자엔 나중에라는 게 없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늦습니다. 눈앞에 있는 이 기회, 문자 한 통이면 시작됩니다. 번호 다시 한번 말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냥 저장만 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기회라고. 아, 그 한 단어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투자에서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정보 부족이 아닙니다. 좋은 정보는 사실 어디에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정보를 제때 받지 못하고 제대로 분석하지 못하고 실시간으로 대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세 가지를 모두 해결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단 하나입니다. 주저하지 않는 것. 그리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는 것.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앞으로 시장에서 뒤처지고 싶지 않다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이 순간 행동하세요. 그 시작은 단 두 글자입니다. 기회. 이 두 글자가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